안녕. 별거 없었어요. 스케줄 중간에 시간 떠서 왔습니다. 요즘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할 게 너무 많아서 라이브 올 시간이 없었다 보니 이렇게 시간 중간에 짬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요즘 공부하는 French 단어장입니다. 얼마 전에 수업 이걸로 받았는데 벌써 다 까먹은 것 같아요. 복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 까먹었어. 뭐 이유 있어서 온 건 아니고요. 이유 있어야지만 오는 건 아니니까. 시간이 중간에 드디어 시간이 좀 나와가지고 아, 이때 아니면 또 언제 하겠어 해서 스케줄 중간에 시간 내서 왔습니다. 갈색 잘 어울린다. Thank you. 새로 샀어. 바이킹 안 무서웠냐고? 겁나 무서웠어. 개인적으로 난 번지점프보다 바이킹이 더 힘들어. 기타 너무 예쁘지? 그지? 누가 봐도 ENHYPEN 아님? 엑소 첫눈 해줘. 뭔가 너무 유명한 노래라 인터넷 치면 쉬운 버전 나올 것 같은데 쉬우면 해줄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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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. 아이씨. 맞네. 유령이 나타났어. 뭐예요? 라이브 하고 있어.
아, 라이브 중이에요?
알고 온 거 아님?
몰랐어요.
아, 그래?
네.
밖에서 이상한 짓 하길래 라이브 중인 줄 알고 있는 줄 알았어.
와, 저 뭐 너무 못생겼는데 지금. <laughs> 와, 지금 오랜만에 천국의 계단 타고 왔습니다.
뜨끈뜨끈하네.
와, 지금 땀 미쳤어요 지금. 뭐 첫눈? 근데 아직 첫눈 안 왔어요.
응.
슬슬 올 때가 됐는데.
오기 전에 하는 거지.
또 외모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.
겨울이잖아.
밥 먹었어요?
응?
밥 먹었어요?
배가 안 고파.
제가 한번 쳐볼게요. 제가 한번 쳐볼게요.
응?
이렇게 봐야 되죠?
굉장히 거북목인데 막.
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어?
이렇게 약간 높여야 돼요? 약간 높여야 돼요?
사람마다 다르긴 한데.
이걸 봐야 되잖아요. 이게 도가 뭐예요? 이게 왜 도? 이건 아닌데. 이런 것도 있어요?
응?
이런 거? 뭐 있을 법한데. 없나?
6번 줄 가리면 있을 수도.
1, 2, 3, 4, 5, 6이에요?
아니, 반대요.
이게 6이에요?
응.
6번 이렇게요? 있는 거예요?
뭔가 있을 법한데?
그러니까요.
코드 배열.
그것만 알려주면 안 돼요?
뭐?
계속 도, 그거 루프.
루프?
네, 그냥 리프?
리프? 리프?
가장, 아니, 그냥 가장 쉬운 거. 계속 반복하는 거.
계속 반복하는 거? 뭔 소리야?
네. 그거 하나 있잖아요. 왜 그걸로만 나와요. 뭐 약간 그냥 쉬운 거. 쉬운 거 없어요?
그냥 아무거나 그냥 때려잡고 그냥 그렇게 하면 그럴싸해. 예를 들어서 뭐야. 그러니까 이걸로
오,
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잡아도 이런 소리 나.
신기하네. 겁나 잘 침이래요. 사실 어제 롯데월드 뜬 사진을 봤는데 돼지가 돼 있어서 좀 빼려고 합니다. 좀 더 잘라야겠다, 머리를. 좀 길다.
전 갑니다. 바이. 방금 진짜 아무렇게나 막 친 건데 그럴싸했다. 이게 뭐였지? G였나? G. 대충 여기서 한 리프 만들어 볼까?
옛날 노래 같다. 요즘 hammering 연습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사실상 오른손이 없어도 기타를 칠 수가 있거든. 소리가 날 수 있거든. 그래서 이런 거를 연습 많이 해야 되는데 손을 분리를 시키려면 이게 이쪽 손이 없더라도 이렇게 하면서 또 칠 수가 있단 말이야. 이게 왼손 단련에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연습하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게 다른 줄을 계속 치면은 이게 소리가 나가지고 이거를 좀 어려워. 오랜만에 추억의 상경 이걸 한번 해볼까? 개초보일 때 이런 거 배웠었거든. 쉬운 버전 심지어. 뭐 이렇게 코드가 많냐 이거는? 내가 배운 그 버전이 아닌데. 잠깐만, 이건 내가 배웠던 버전이 아니야. 이렇게 어렵지 않았어 내 시작할 때는. 아, 통기타 피크 갖고 왔나? 안 갖고 왔다. 에라이. 무리. 왜 안 들어오지? 아, 덜 꽂혔어. 뭐였더라? 아우, 기억이 잘 안 나. 이건 진짜 기억이 안 난다. 허니 다시 보고 싶다는 분들 되게 많았었는데. 뭐지? 네, 이거는 네, 초반밖에 기억이 안 나요.
여기까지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. 좀 짧게 Q&A 타임하고 어? 지금 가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갑작스러운 안녕이지만 시간을 못 보고 있었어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스케줄 있어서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. 재밌으시고요. 편안하시고요. 또 즐거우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